인성 더럽기로 악명 높은 여자 연예인 TOP 십의 단골로 올라오는 인물이 바로 고현정이다. 이미 수년째 각종 인성 논란으로 구설의 중심에 서 있는 데다 그녀의 태도를 보여주는 썰 또한 한둘이 아니다. 이천십삼 년 여왕의 교실 제작 발표회, 배우 최윤영이 드라마에 출연하는 아이들에게 배울 점이 많다고 말하자 고현정은 기다렸다는 듯이 어린애들에게 배울 건 없죠. 어른이 얼마나 정신없이 살면 애들한테서 뭘 배운다고 합니까? 라고 받아쳐 현장을 순식간에 냉동 창고로 만들었다. 게다가 이천십팔 년 방영된 드라마 리턴에서는 더 자극적인 소문이 터져나왔다. 촬영 도중 담당 피디 주동민을 폭행하고 욕설까지 했다는 말이 돌았고 결국 주연 배우가 교체되는 초유의 사태로 이어졌다. 당시 고현정은 오전 촬영 안 한다, 십이 시간 넘으면 작업 안 간다 등 온갖 자기 중심적 조건을 내세우며 피디와 계속 부딪힌 것으로 알려졌다. 이 사건으로 인해 묻혀있던 과거 논란까지 줄줄이 되살아나기 시작했다. 이천십 년 대물 촬영 때도 마찬가지. 제작진이 연기톤 문제로 재촬영을 요청하자 고현정은 기분이 상했다고 곧장 밴으로 돌아가 버렸다. 씨피가 문을 잡고 설득하던 중 고현정이 가차없이 차를 출발시키는 바람에 씨피는 수미터를 매달린 채 끌려갔다고 한다. 큰 사고로 번질 수도 있던 상황이었지만 씨피는 신고는커녕 오히려 고현정을 붙잡느라 사정해야 했다는 뒷말까지 나온다. 이천십이 년 토크쇼 고쇼에서도 사건이 이어진다. 녹화가 길어진다는 말을 매니저가 제대로 전달하지 않아 생긴 오해였는데 감독과 스태프가 연달아 사과했음에도 고현정은 방청객이 꽉 찬 가운데 소리를 질러 현장을 얼어붙게 만들었다고 한다. 뿐만 아니라 무대 위 작가들을 세워놓고 고함을 지르고 다른 진행자 대기실까지 찾아가 소란을 피웠으며 급기야 재떨이를 피디에게 던지며 미친 X라고까지 했다는 충격적인 증언도 있다. 이천십팔 년에는 온라인에 더 황당한 사진이 올라왔다. 손가락 사이에 담배를 끼고 태우는 모습이었는데 문제는 이 장면이 동국대 교수로 재직하던 시절이라는 점. 지각은 기본이고 학생들을 가라오케로 데려가 술을 마셨다는 주장까지 나왔다. 심지어 금연구역인 지하 강의실에서 수업 중 담배를 피운 적도 여러 번이라며 학기 내내 십 회 이상 흡연했다는 폭로까지 이어졌다. 학부모 항의 전화 이후에도 버젓이 담배를 피웠고 항의한 학생에게 과대표가 그냥 묵인하라고 했다는 기막힌 이야기도 뒤따랐다. 까도 까도 새로운 게 튀어나오는 양파 같은 그녀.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가까이 지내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또 평판이 나쁘지 않다니. 대체 어느 얼굴이 진짜인지 보는 쪽에서는 헷갈릴 따름이다.
구 위는 바로 사고 제조기로 불리는 서예지다. 모든 사태의 출발점은 당시 연인이던 김정현의 기괴한 태도 논란에서 비롯됐다. 드라마 시간 제작 발표회 날 김정현은 상대 배우 서연에게 돌처럼 굳은 표정으로 대하며 냉랭한 태도를 일관해온 국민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촬영장 이후부터였다. 그는 섭식 장애니 과몰입이니 하는 이유를 들며 대본 전체 수정을 요구하는 황당한 짓까지 서슴지 않았다. 스킨십, 러브라인 모두 거부하고 작가 피디 상대 배우까지 줄줄이 피해를 봤는데 이 비프로페셔널한 태도의 배후엔 서예지가 있었다는 폭로가 이어졌다. 서예지는 당시 연인에게 여자 배우한테 딱딱하게 굴라, 무안하게 만들어라, 스태프들과 인사도 하지 말라는 지침서를 내려보냈다고 한다. 메시지에는 김딱딱씨, 스킨십 전부 빼요. 로맨스는 스킨십 없이 다시 수정하고요라는 식의 말 그대로 조종 수준의 문장이 그대로 남아있었다. 가스라이팅이 아니라 거의 리모컨 수준의 컨트롤이었다. 결국 김정현은 여러 사람에게 피해를 끼치고 드라마에서 중도 하차했다. 그리고 이 딱딱 사건을 통해 서예지의 민낯이 수면 위로 튀어나왔다. 입구가 열리자 더 큰 파도가 밀려왔다. 곧바로 서예지의 학창시절 인성 논란이 폭주하기 시작한 것. 서울 모 중학교 재학 시절 친구들을 괴롭히고 돈을 빼앗으며 학교 폭력의 중심에 있었다는 폭로가 등장했다. 제보자는 애들 다 보는 데서 싸대기 맞고 나가 떨어진 도 지금은 애 엄마다라며 당시 상황이 얼마나 심각했는지 증언했다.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이미 대단했다고 한다. 친구들을 물건처럼 대했고 중삼 겨울방학 후 쌍수하고 졸업식에 나타난 이후부터 조용해졌다고 한다. 폭로자는 지금 다들 애엄마라 그냥 조용히 넘어간 것뿐이라고 덧붙였다. 촬영장 갑질은 또 다른 챕터다. 스태프에게 욕설은 기본 옵션, 차 안에서 흡연에 간접 흡연 피해를 주는 건 일상이었다고 한다. 담배 심부름 중 작은 실수만 있어도 바로 얼굴 앞에 담배 연기를 뿜으며 혼냈다는 제보까지 나왔다. 하녀 취급은 기본이고 개돼지 취급을 받았다고 스태프는 울분을 토했다. 서예지가 밥을 안 먹겠다고 하면 스태프들도 따라 굶어야 했고 휴대폰 검사의 배경화면을 자신의 사진으로 강제 변경, 팬카페 강제 가입까지 시켰다는 황당한 증언도 이어졌다. 스태프는 매니저가 이 정도로 갈아치워지는 연예인은 처음 보았다고 할 정도였다.
영화 다른 길이 있다 촬영 당시엔 더 아찔한 사건이 있었다. 김재욱을 옆에 태운 채 음주운전 장면을 찍던 중 사전 동선도 무시하고 멋대로 중앙선을 넘어 버스와 정면 충돌할 뻔했다고 한다. 상대 배우는 물론 감독까지 혼비백산한 순간이었다. 그런데 정작 본인은 리얼리티 살리려고 일부러 그랬다. 죽을 뻔해서 더 재밌는 에피소드 아니냐라며 자랑처럼 이야기했다니. 남들 간 심장 철렁한 사고를 두고 본인이 희열을 느꼈다는 사실이 그저 충격적일 뿐이다. 팔 위는 바로 임메아리 신드롬으로 한순간에 하늘로 치솟았다가 그대로 추락해버린 윤진이다. 신사의 품격에서 단 하루 만에 벼락스타가 되며 전형적인 연예인병 풀세트를 장착한 것으로 유명하다. 그녀를 스타로 만든 바로 그 작품 종영 후 인터뷰에서 결국 인성 논란이 뻥 터지고 말았다. 취재진 앞에 나타날 때부터 인사는 그림자도 없고 얼굴은 벌써 잔뜩 일그러져 있었으며 사람들 앞에서 매니저에게 에어컨 끄라니까 나 춥다니까라며 신인답지 않은 오만한 태도를 서슴지 않았다. 예의는커녕 기본 매너도 찾기 힘든 행동의 현장은 금세 싸늘해졌다. 인터뷰 내내 신경질적인 표정과 말투로 일관하다 보니 기자들은 황당함을 넘어 분노까지 느꼈다는 후문이다. 게다가 도대체 어디서 그런 자신감이 나왔는지 신인 주제에 다음 작품의 남자 배우를 자기 마음대로 캐스팅하려 들며 얘는 되고 얘는 안 돼 라고 말을 내뱉어 관계자들을 멘붕에 빠뜨렸다. 이렇게 반짝 떴을 때 이미지 관리만 조금 했어도 전성기를 길게 끌고 갈 수도 있었겠지만 본인이 직접 이미지를 산산조각내는 바람에 업계 시선은 순식간에 얼음장처럼 차가워졌다. 그 뒤로 관계자들 사이에서 그녀의 이름은 조심해야 할 인물로 자리 잡았다고 한다. 여기에 업소녀 출신이라는 루머까지 더해지면서 상황은 더욱 꼬여버렸다. 그렇게 칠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그녀는 비로소 현실을 깨달았는지 반성의 메시지를 내놓았다. 윤진이는 그땐 정말 아무것도 몰랐고 과분한 사랑을 받아서 상황 파악조차 안 됐다. 인사를 해야 한다는 기본적인 것조차 몰랐다고 털어놓으며 과거의 오만함을 인정했다. 늦었지만 그나마 스스로 뒤돌아볼 줄 알게 된 점은 다행이라고 해야 할까. 칠 위는 악역 전문 배우라는 말이 괜히 붙은 게 아닌 현실에서도 막장 시나리오를 찍었던 신은경이다. 연기에서는 악역이 찰떡이라더니 실제 행보도 만만치 않았다. 천구백구십육 년 그녀는 무면허에 음주, 거기에 뺑소니까지 더한 삼 단 콤보 범죄를 저질렀다. 그러고는 법정에서 가정 형편이 어렵다. 내가 가장이다라며 눈물바람을 쏟아내고 기절까지 하는 눈물쇼를 펼친 끝에 석방을 받아냈다.
이쯤 되면 펜트하우스 악역도 명함 못 내밀 지경이다. 그렇게 반성 기간도 없이 곧바로 활동을 재개한 그녀는 이천십 년에 또 한 번 터뜨린다. 무려 일억 천백삼십만 원 상당의 옷을 백화점에서 외상으로 긁어놓고 그대로 잠적해버린 것이다. 유명 연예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외상 결제를 승인해준 직원 어씨는 결국 돈은커녕 일자리까지 잃었다. 회수하지 못한 금액 중 삼천오백만 원을 본인이 대출받아 대신 갚아야 했고 그 결과 해고까지 당했다고 한다. 그야말로 최악의 피해자였다. 논란이 커지자 신은경은 드라마가 무산돼 어쩔 수 없었다. 직원과 잘 얘기됐고 오히려 힘내라고 격려받았다고 변명했다. 하지만 직원은 수천만 원 채무가 괜찮다고 한 적도 없고 아픈 아이 이야기하며 웃길래 그냥 힘내라고 한 것뿐이라며 그녀의 말이 어불성설임을 폭로했다. 게다가 그녀가 방송에서 뇌수종 걸린 아들을 직접 키우고 있다고 했던 말도 사실이 아니었다. 양육권만 갖고 있었을 뿐 실제로 아이를 키운 건 고령의 전 시어머니였다. 그녀는 팔 년 동안 고작 두 번 아이를 보러 갔다고 한다. 전 시어머니는 양육비도 신은경이 아니라 소속사가 보내왔고 그마저도 부족해 폐물까지 팔아 아이 수술비를 마련했다고 증언했다. 하지만 신은경은 사실이 아니다라며 반박. 그러나 많은 이들이 의심하던 차에 그녀의 전 매니저가 폭로전에 나서며 상황은 완전히 뒤집힌다. 전 매니저는 인터뷰에서 신은경 발언은 전부 거짓이고 전 시어머니 말이 맞다. 신은경은 시어머니에게 연락처조차 알려주지 않았다. 고 말했다. 이어 그는 신은경은 허언증이 있어서 자기가 계속 말하면 그게 진실이라고 믿어버린다. 모성애도 없고 자식보다 고양이 여섯 마리를 더 아낀다. 더 이상의 피해자가 생기기 전에 사과해야 한다. 며 충격적인 말을 이어갔다. 여기에 그녀는 늘 전 남편의 빚 때문에 힘들었다고 하소연하며 아들 방치 논란도 빚 탓으로 돌렸지만 전 기획사 전 시어머니 전 남편 지인 등은 한 목소리로 전 남편의 빚은 이미 해결된 문제고 신은경이 엄풀엄마 코스프레를 하고 있을 뿐이다. 라고 증언했다. 그러면서도 정작 신은경은 전 소속사에 삼억 원 빚을 지고 구천만 원의 세금을 체납한 상태에서 일 년에 이억 원을 해외여행에 쏟아붓는 호화 생활을 즐겼다. 말과 행동의 간극이 이 정도면 거의 평행우주급이다. 각종 논란에도 잠깐 숨을 고르더니 어느새 다시 활동을 재개해 티비에 얼굴을 비추고 있는 그녀. 하지만 정작 대중이 원하는 속 시원한 사과나 명확한 해명은 여전히 찾아보기 어렵다.
오 위는 바로 허언증의 교과서 구혜선이다. 말만 하면 사실과는 자꾸 멀어지는 그녀는 과거 사극에 출연했을 때 서클렌즈를 착용해 논란을 일으켰다. 사극에서 고증 무시하고 서클렌즈? 예쁘게 보이고 싶어서였다고 솔직히 인정하면 될 일을 그녀는 또 기상천외한 변명을 들고 나왔다. 이거 서클렌즈 아니고요. 시야를 넓혀주는 보알렌즈예요. 문제는 그런 렌즈는 지구상에 존재하지도 않는다는 거다. 없는데 있다고 우기는 수준. 진짜 허언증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주는 사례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그녀의 허언 매직은 계속된다. 머리를 다쳤을 때는 검사 사진 찍었는데요. 제 우뇌가 좌뇌보다 두 배 정도 크대요. 그래서 제가 예술 쪽에 적성 있는 것 같아요. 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태연하게 했다. 또 과거 예술고등학교 시험에 유화 그림으로 도전했다가 떨어졌다고 하며 사립 파견이라 집안 재정 상태를 많이 봐서 제가 떨어진 것 같아요. 라고 말했지만 이것도 사실무근. 예고 시험에서 유화를 그리지도 않고 그녀가 내세운 탈락 이유는 근거 없는 추측이었다. 이렇게 예전부터 허언증 논란이 많던 그녀는 안재현과의 이혼 과정에서 인성 논란에 다시 한번 불을 붙였다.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로 남편 이미지를 전 국민 앞에서 산산조각 내버렸기 때문이다. 부부 카톡도 자신에게 유리한 부분만 싹 골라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안재현이 외도했다며 대중 앞에서 난도질을 했다. 하지만 디지털 포렌식 결과 대부분은 단순한 애정 싸움과 반복적인 다툼 화해의 흔한 연인 패턴이었고 그녀가 주장한 외도 증거는 단 하나도 사실이 아닌 것으로 드러났다. 부부 성격 차이로 갈라진 이혼을 그녀는 끝까지 인정하지 못했고 모든 책임을 안재현에게 뒤집어 씌웠다. 결과적으로 안재현은 전 국민에게 역적 취급을 받으며 이 년 가까이 활동을 접어야 했다. 그런데 정작 구혜선 본인은 방송에서 연애 중이라며 해맑게 웃어 보였다. 세상의 반은 남자고 널린 게 남자다라는 발언까지 하며 그러다 또 갑자기 아직 연애 중은 아니다라고 말을 바꾸는 모습까지 보였다. 이쯤 되면 그녀의 말에서 진실을 찾는 게 더 어려운 일이다. 도대체 어떤 말이 진짜인지 이제는 판단조차 힘들다. 사 위는 바로 얼굴은 천상계, 성격은 그 반대편이라는 평가를 듣는 아이린이다. 겉모습만 보면 천사가 내려온 줄 알겠지만 실제 성격 이야기가 나오면 분위기는 바로 반전된다.
모든 논란의 시작은 십오 년차 베테랑 에디터가 폭로 글을 올리면서였다. 그는 에스엔에스에 을의 입장에서 철저히 짓밟히는 경험을 했다며 글을 남겼고 그 내용은 충격 그 자체였다. 그가 묘사한 아이린은 하하호호 웃음 가면을 뒤집어 쓴 비사회화된 어른아이, 최측근을 향한 자격지심과 콤플렉스 덩어리, 결핍을 그대로 드러내는 멍청함, 처음 보는 사람 앞에서도 바닥을 고스란히 드러내는 안하무인의 전형이었다고 한다. 피해자는 그 자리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질색하는 얼굴과 요동치는 광기에 압도되어 아무런 대응도 하지 못한 채 바보가 되어 서 있을 수밖에 없었다고. 아이린은 의자에 편안히 앉은 채 피해자 면전에서 휴대폰을 손에 낀 채 삿대질하며 말 폭탄을 퍼부었다고 한다. 사람들 앞에서 모멸감을 느껴 그 자리에서 눈물이 터졌다고도 밝혔다. 그는 인간 대 인간으로 이야기하고 사과받고 싶었지만 그녀는 그냥 사라졌다고 폭로 이유를 설명했다. 피해자는 자신이 직접 녹취까지 해두었음을 공개하며 복수가 나를 버티게 한 힘이라고까지 말했다. 게다가 해시태그에 사이코, 몬스터 등 레드벨벳 곡명을 적어놓자 네티즌들은 순식간에 가해자가 누구인지 퍼즐을 맞춰버렸다. 논란이 일파만파로 번지자 아이린은 서둘러 사과문을 올렸고 이미지 회복을 위해 스태프와 친한 척하는 예능까지 찍었지만 보여주기식 애쓴다는 비판 여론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이미 사람들이 찾아낸 각종 짤만 봐도 장난 아닌 성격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라는 걸 알 수 있다. 삼 위는 연예계 기싸움의 여왕하면 자동 완성처럼 따라붙는 이름, 바로 서인영이다. 데뷔 때부터 인성 논란은 그림자처럼 그녀를 따라다녔지만 희한하게도 활동은 꾸준히 이어졌다. 그러나 결국 선을 넘어도 한참 넘은 갑질 사건이 폭발하고 만다. 이천십칠 년 서인영은 예능 최고의 사랑의 과거 우결에서 호흡을 맞췄던 크라운제이와 함께 출연했다. 하지만 방송 시작 두 달 만에 돌연 프로그램에서 빠지며 논란이 시작됐다. 하차 이유가 제작진과 크라운제이 때문이라는 소문이 돌자 참다 못한 제작진이 이건 인간된 도리상 도저히 넘어갈 수 없다며 서인영의 갑질이 담긴 글과 영상을 직접 폭로했다. 그 충격적인 내용은 공개되자마자 대중을 경악시켰다. 그 유명한 너 빨리 나와, 시발 대폭발하기 전에 라는 욕설 영상이 바로 이때 찍힌 것이다. 일명 서인영 대폭발 영상의 내막은 더 가관이었다. 촬영 당일 문을 열어주지 않아 스태프들이 몇 시간 동안 집 앞에서 추위에 떨었고 두바이 촬영을 위해 준비된 비즈니스석을 일 등석으로 바꿔라, 호텔도 더 좋은 호텔로 바꿔라는 식으로 요구했다고 한다. 문제는 이 요구들이 프로그램 예산을 훌쩍 넘어서는 수준이었다는 것. 게다가 크라운제이와 같은 호텔에 묵어야 하는 일정도 이미 결정돼 있었기 때문에 그녀의 무리한 요구는 제작 전체 스케줄을 뒤흔들어 버렸다.
여기에 더해 이미 정해진 스케줄을 통째로 바꿔달라는 요청까지 하며 전체 제작진을 난감하게 만들었다는 폭로도 이어졌다. 이 사건 이후 서인영은 한동안 방송에서 자취를 감췄다가 과거 언행을 진심으로 후회한다는 스탠스로 슬쩍 예능에 복귀했고 이후 결혼을 하며 다시 티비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 하지만 한번 크게 혼났다고 사람 자체가 바뀌는 건 아니니 적어도 무서워서라도 이번엔 인성 논란 없기를 바랄 뿐이다. 이 위는 바로 문채원이다. 그녀를 둘러싼 첫 논란은 다름 아닌 입냄새 논란이었다. 아니 사람인데 입냄새가 날 수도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문제는 매너였다. 키스신 촬영 전에는 상대 배우를 위해 최소한 가글이라도 하는 것이 기본 매너인데 문채원은 일부러 양치를 안 한다는 말이 돌면서 많은 남배우들이 질색했다는 후기가 이어졌다. 이미지에 은근히 타격이 간 순간이었다. 그런데 이쯤에서 끝났으면 그냥 해프닝이었겠지만 본격적인 갑질 논란이 터지며 상황은 급격히 악화된다. 사극 촬영 당시 모기가 싫다며 바람이 불고 비가 오는데도 갑자기 안에 추리닝을 입겠다고 우겨 스태프들이 무려 삼십 분 동안 비를 맞고 기다려야 했다는 폭로가 나왔다. 이건 스태프들 수준이 아니라 인내심 테스트였다. 심지어 당시 같은 작품에 출연했던 대선배 이순재가 제작 발표회에서 이 사건을 돌려 저격하기까지 했다. 이순재는 배우가 일부러 촬영 시간을 늦추는 건 절대 하면 안 된다. 주인공이 현장 분위기를 좌우하는 만큼 힘들어도 밝은 얼굴로 임해야 한다. 라며 공개적으로 일침을 날렸는데 이 말이 문채원을 겨냥한 것이라는 해석이 줄줄이 나왔다. 또 그녀는 해피투게더 출연 당시 게임에서 지자 물총 맞는 것이 싫다며 노골적으로 짜증을 냈고 엠씨들의 멘트에도 대답하지 않는 등 예능에서 보기 드문 예능 비협조를 보여주며 구설에 올랐다. 더 큰 문제는 기자의 폭로였다. 문채원이 과거 티아라 화영에게 배우 대접받는 법을 알려주겠다며 함께 일하는 사람들은 기선제압부터 해야 한다 라고 조언했다는 것이다. 평소 제기되던 그녀의 갑질 의혹에 기름을 부은 셈이었다. 게다가 광고 촬영 현장에서는 지갑을 놓고 왔다며 이것저것 사달라고 요구하는 갑질을 했고 상황이 반복되자 결국 소속사에서 삼 년 만에 쫓겨났다는 말까지 나왔다. 여기에 문채원이 정준영과 절친으로 알려져 있어 결국 사람은 끼리끼리라는 말까지 돌아다니는 상황. 일 위는 역시나 개그우먼계 비호감 원탑으로 악명 높은 김영희다. 동료 개그우먼들조차 손절할 정도로 각종 만행을 저질러온 인물로 개인사에서도 이해 불가한 망언들을 줄줄이 쏟아냈고 방송에서는 그 인성을 숨길 생각조차 하지 않았다.
인간의 조건 출연 당시 신인 걸스데이 혜리에게 리허설 길게 하지 말라며 대놓고 무례하게 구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고, 그 밖에도 강간 희화화, 학폭 가해자, 옹호 등 도대체 어디까지 나올지 모를 경솔한 언행으로 시청자들을 현기증 나게 만들었다. 게다가 연애 전당포에서는 더 충격적인 본인 입 고백을 했다. 버스 안에서 노상방뇨를 했다는 이야기를 너무나 뻔뻔하게, 아니 거의 자랑하듯 늘어놓아 공중도덕 따위는 일도 없다는 것을 스스로 인증해버렸다. 여기에 결혼을 재테크 수단이라고 말하는 등 비호감을 콘셉트로 밀고 가는 건지 헷갈릴 정도의 발언도 이어졌다. 논란이 채 가라앉기도 전에 방송에서 또 한 번 인성이 드러났다. 실수한 후배가 있으면 직속 선배를 패면 된다며 후배 괴롭히는 방법을 대놓고 이야기한 것이다. 이쯤 되면 방송이 아니라 인성시험장을 보는 수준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배 개그우먼들은 그녀를 감싸기라도 하듯 그녀를 셀럽파이브 멤버로 합류시켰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김영희는 활동에서 자취를 감췄고 이유를 묻는 사람들에게 멤버들은 졸업제도라서 그렇다고 둘러댔다. 그러나 김영희의 결혼식에 셀럽파이브 멤버 누구도 참석하지 않았다는 점, 그리고 그동안 쌓여온 그녀의 망언갑질 기록을 보면 손절당했다는 결론 외엔 설명이 어려워 보인다. 최근 방송에 다시 등장해 정신적으로 힘들었다며 눈물 호소를 했지만 사람이 쉽게 바뀌지 않는다는 말이 괜히 있는 건 아니다. 과연 이번엔 정말 달라질 수 있을까? 의문이다.